할렐루야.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크게 세 가지를 상고하며 주시는 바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이 요시야 왕은 언약을 갱신하며 또 국가적으로 개혁을 한 이 왕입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영적인 그 개혁을 단행을 했는데, 그것은 바로 모든 백성과 모든 백성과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의 그 삶을 약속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과 말씀 순종의 생활을 약속을 했고, 모든 백성과 하나님이 주신 제도에 따르도록 이와 같이 약속하고 그는 종교개혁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우상을 이와 같이 타파하고 또 모든 사이비 제사장을 내쫓고 모든 잘못된 그런 예배처소를 다 정비를 했습니다. 사람으로 제물을 삼던 것도 금지하고 태양신에게 말을 바치는 것도 금지하고 또 성을 사용한 종교의식도 이와 같이 금지하는 이방의 더러운 풍습을 금지시킨 요시야 왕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는 모든 우상을 불살르고 빻아서 버림으로 말미암아서 또 그동안 세웠던 이런 모든 산당을 다 헐어버렸습니다. 모든 이방신 제사장을 내쫓고 이와 같이 열심을 품어서 주를 섬기는 이러한 개혁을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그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기뻐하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와 같이 날마다 우리의 모든 삶을 개혁을 해야 합니다. 신앙의 개혁이 날마다 있어야 됩니다. 우리 속에는 항상 세상 것이 뿌리를 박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뽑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서 우리가 개혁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개혁할 때에 비로소 우리가 온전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결하다, 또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을 쫓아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러한 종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언약의 성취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개혁의 열심을 가진 요시야를 통하여서 예언을 성취하시며 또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바로 개혁의 열심을 가진 요시야는 북이스라엘 땅 또 베델을 정화시켰고 우상의 본거지를 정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상의 숭배의 그 근원까지 찾아서 다 정화시키는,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이나 누가복음 삼 장 십칠 절이나 로마서 사 장, 십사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개혁의 열심을 가지는 자가 되라고 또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결하고 정결케 하기 위한 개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성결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이와 같이 개혁의 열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와 같이 수백 년 전에 예언하신 말씀이지만은 그 예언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언이 구체적으로 성취되는, 또 예언이 정확하게 성취되는 것을 오늘 이 요시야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오래전에 말씀하셨다 할지라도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에 있는 말씀이나 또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나 베드로후서 삼 장 이 절의 말씀과 같이 오늘 예언은 구체적이고 또 정확하게 또 그 예언대로 성취된다는 사실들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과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종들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회복해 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회복, 유월절의 교훈을 회복시켰다. 그래서 전에도 없었, 또 없었고 요시야와 같은 왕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다. 오늘 이와 같이 회복된 유월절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철저한 하나님 중심의 생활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의 구속을 다시 깨닫게 하는 이러한 그 유월절, 즉 애굽에서 나온 그 유월절, 마지막 유월절의 사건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과 같이 순종케 하는 이 유월절의 그 교훈을 다시 지켜 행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역사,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 또 끝까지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역사, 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신 것을 우리가 감사하고 또 이 회복된 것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가 또한 지켜 행하는 자도 되어야 한다는 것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도 때로는 신앙의 인물 요시야였지만은 그는 때로는 돌이키지 못하는 그러한 그 죽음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우리는 상황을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면서 자기 고집을 버리고 무모한 싸움에 끼어들지 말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의 싸움에 끼어들다가 그만 이 요시야는 <clears throat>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상황 파악을 하고 우매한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과 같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종들의 삶이 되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주를 찬송하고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밤도 평안 주시고 이른 새벽을 깨워 다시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 주셔서 한날의 삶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원하옵는 것은 오늘도 말씀과 같이 요시야 왕이 행한 모든 일들과 같이 유월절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한 것과 같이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을 주셨사온즉 이 말씀과 같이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우리가 밝히 깨닫고 그 말씀과 같이 우리가 순종하고 그 말씀을 쫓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광야교회와 같은 이 화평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곤고한 이 세대 속에서 해야 할 일도 많고 하고자 하는 일도 많사온즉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축복해 주셔서 이전보다도 더 크게 역사할 수 있게 하시어 남은 생에 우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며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모든 생애가 주 앞에 있사온즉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광야교회와 같은 이 화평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한 모든 일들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응, 약속의 응답으로 받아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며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행하는 모든 길마다 형통의 길 걸어가게 하시며 평탄한 길 걸어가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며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해외 나가 있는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또 사랑하는 형제 자녀들, 또 나라와 이민족을 위해서 수고하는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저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한 달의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